자, 두 번째 풀이, 두 번째 식의 계산 문제 풀이 해봅시다. 자, 식의 계산 인수분해 문제죠. 인수분해 1번부터. 자, 확률 문제네요. 자, 1번부터 봅시다. 1번. 주사위를 두 번 던져서 나온 눈을 차례대로 A, B라 했을 때 x제곱 마이너스 ax 마이너스 b가 차례대로 이게 인수분해가 돼야 된대. 이렇게 될 확률을 구하라. 그럼 인수분해가 되려면 A, B가 어떤 눈인지를 생각을 해보면 되는데 A는 주사위를 두 번 던졌잖아요. 그죠? 차례로 처음 나온 눈의 수가 A고 두 번째 나온 눈의 수가 B예요. 그래서 A가 한번 1이 나왔을 때를 생각을 해보자. 그럼 x제곱 마이너스 x, 그럼 마이너스 b죠. 그럼 곱해서 b가 되면서 그 눈의 수의 곱을 두 개를 합했을 때 차가 1이 나야 돼. 그런 게 뭐뭐가 있어요? 그런 게 뭐뭐가 있죠? 1, 2가 있고 또 뭐가 있겠어요? 2, 3이 있죠. 그죠? 곱해서 b가 되면서 차가 1이 되는 거야. 근데 얘들아, 즉 1, 2가 있고 2, 3인데 3, 4는 되겠어? 안 되겠어요? 안 되죠? 왜냐면 b는 주사위 눈이기 때문에 6을 넘지 못해요. 그래서 일단은 a가 1이면은 b가 될 수 있는 게 2하고 6밖에 안 되네요. 두 개. 일단은 그 다음에 a가 2일 때는 x제곱 마이너스 2x 마이너스 b인데 이때는 이제 곱해서 b가 되면서 차가 2가 나오는 수들의 조합을 찾는 건데 뭐가 있을까? 1, 3 일단 있죠. 1, 3. 그 다음에 차가 2가 나야 되니까 2, 4. 붙어는 안 돼요. 왜냐면 8이라는 건 눈이 없으니까. 그래서 a가 2일 때는 b가 3밖에 안 돼. 3. 하나밖에 없어요. 그 다음에 a가 4. 그래서 a가 3일 때는 x제곱 마이너스 3x 차가 3 되면서 곱해서 b가 되는 거는 1, 4밖에 없죠? 1, 4. 1, 4는 이때 b가 될 수 있는 거는 1, 4다. 1하고 4, 즉 4, 4. 왜냐면 2, 6은 이제 8, 12가 돼버리니까 안 되잖아요. 그 다음에 a가 4일 때는 x제곱 마이너스 4x 마이너스 b가 되는데 차가 이제 4가 되는 건 1, 5밖에 없죠. 1, 5. 즉 5. 5 되는 거. 그 다음에 a가 5일 때는 x제곱 마이너스 5x 마이너스 b에서 이때는 뭐가 돼요? 1, 6밖에 안 되죠? 5, 아 6, 6. 그 다음은 이제 될 수가 없죠. 그래서 나올 수 있는 거는 a가 1일 때는 2, 6. 여기서 두 가지.
그래서 2하고 6 두 가지, 3, 4, 5, 6일 때야. 이렇게 총 몇 가지가 나와요? 6가지가 나와서 전체 36분의 6 해서 6분의 1 이렇게 되겠네요. 그래서 B는 주사위 눈이에요. 주사위 눈 자체에 1, 3을 찾는 게 아니고 1, 3이 돼서 곱해서 3 되는 B를 찾는 거니까. 그래서 여기가 3 하나밖에 안 되고 얘는 4, 얘는 5, 6 이렇게밖에 안 돼요. <clears throat> 그 다음에 2번도 많이 했던 문제죠. 우리 탑에서. 다음 200개의 다항식 중에서 개수가 정수인 1차식의 곱으로 인수분해되는 다항식의 개수를 구하라. 지금 보면은 x항 개수가 1이야. 그 곱해서 차이가 1 나는 애들을 찾는 건데 1부터 어디까지 돼요? 2. 그러면 곱해서 여기 1 되는 거 차이, 둘이 곱이 200을 넘지 못하고 둘이 곱한 것들의 인수를 합했을 때 차이가 1 나는 거. 그럼 1, 2 가능하죠? 2, 3 가능하고 어디까지 가능하냐면 13 곱하기 14가 가능해. 얘가 계산해보면 13 곱하기 14는 182야. 근데 14 곱하기 15는 210이에요. 200을 넘어. 이건 안 돼. 그래서 될 수 있는 건 13개가 되죠. 답은 4번이다. <clears throat> 그 다음에 이제 3번 볼게요. 3번. 자, 3번 같은 경우는 자, 크기가 다른 두 개의 주사위를 동시에 던져서 큰 주사위에 나온 거 A, 작은 주사위는 B래요. 이때 다음 식이 정수가 될 수 있는 거. 얘들아, 정수에 1만 있는 게 아니에요. 0부터 시작하는 거야. 그래서 너희가 예전 얼마 전에 본 모의고사 1번 문제도 정수를 1부터 시작해서 많이 틀렸죠. 0을 빼먹어서. 자, 여기도 마찬가지예요. 일단 얘를 인수분해를 하시면 뭐가 나와요? 루트 A 묶어내면은 B-1에 플러스 1이죠? 마이너스 B 마이너스 1 되고 이거 정리하면 뭐가 돼요? 루트 A 마이너스 1과 B 마이너스 1의 곱으로 이제 이렇게 인수분해가 될 텐데 얘가 정수가 될 확률이야. 정수란 얘기는 뭐뭐부터 찾으면 돼요? 일단 정수값, 이 루트식의 값이 0일 때, 0일 때는 A가 1이거나 B가 1이거나 둘 중에 하나가 1이 되면 되잖아. 그래서 A가 1이면은 여기가 될 수 있는 게 뭐뭐 있어요? 1 빼고 B가 1 빼고 2부터 어디까지? 6까지죠. 2부터 6까지. 그 다음에 둘 다 1인 건, 둘 다 1인 거부터 합시다. 둘 다 1인 거부터 하면은 둘 다 1인 거부터 하면은 여기가 1부터 일단 6까지가 되고, 그죠? 그 다음에 얘가 1일 때는 여기 이미 1 했으니까 얘는 2부터 6까지로 넣으면 되겠죠? 그래서 여기서 6가지, 여기서는 5가지 이렇게 나오게 되죠. 그래서 11가지. 그 다음에 1일 때는 얘가 1이면은 둘 다 1일 수밖에 없는 상황이니까 얘는 3하고, 2하고 2밖에 안 되는 거죠? 그래서 얘는 여기서 한 가지. 얘가 이제 1이 되는 거 말고 이제 4가 돼야죠. 4가 되는 경우는 주사위 눈이니까 4가 되려면 얘가 4가 되는 경우죠? 4가 되는 경우 이 안에 있는 식이. 그러면 순서쌍이 어떻게 되냐면 이거 잘 보이나 모르겠네. 바꿔야 되겠다. 이 값이 4가 돼야 돼. 그죠? 4가 될 때는 1 곱하기 4가 될 수도 있고 2 곱하기 2가 될 수도 있잖아요. 자, 1 곱하기 4가 되는 경우는 1 곱하기 4 또는 4 곱하기 1 둘 다 다 되는 거니까 이거 두 배 해줘요. 순서쌍을. 그럼 얘는 2거나 아니면 5가 되면 되고 또는 5나 2가 되면 되는 상황이고 2 곱하기 2가 되면 되는 거니까 얘는 똑같은 숫자니까 3 곱하기 3 이렇게 3,3으로 해주면 되겠네요. 여기서 몇 개가 나와요? 이제 3개가 나오죠? 3개가 나오고 그 다음에 9가 되는 거 1, 4, 9. 9 되는 거는 3 곱하기 3밖에 안 되겠죠? 그죠? 1, 9는 나올 수가 없으니까 그러면 3 곱하기 3이니까 4 곱하기 4 하나 나오고 그 다음에 16 되는 거는 4, 4밖에 안 되겠죠? 2, 8 이런 건 안 되니까 5 곱하기 5, 5하고 5가 되면 4, 4 나오고 그 다음에 25, 25, 25는 5 곱하기 5가 되면 되니까 6,6이 되면 되고 그 다음부터 36은 나올 수가 없죠. 왜냐면 빼기 1을 해야 되니까 최대가 6까지밖에 안 되니까. 그래서 나올 수 있는 전체 가지수는 0이 되는 게 전체 11가지, 11가지 더하기 여기 11가지, 그 다음 1 되는 게 1가지, 그 다음에 3가지, 그 다음에 1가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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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3가지 더해주면은 전체 18가지가 나오네요. 그럼 확률 구하는 거니까 36분의 18에서 2분의 1이 됩니다. 답 2분의 1이에요. 3번 답은. 자, 4번 볼게요. 4번. 4번은 지금 보면 지금 만화가 나오는데 먼저 차가 3보다 크도록 하는 두 1부터 9까지 수 중에서 지금 1, 2, 3, 4, 5, 6, 7, 8, 9 중에 임의의 두 수를 뽑았을 때 차가 얼마가 되도록? 3보다 커야 된대. 일단은 그 다음에 이제 맨 처음 사람을 보면은 수 중에 두 수를 생각해서 곱하래. 그래서 xy를 곱한 다음에 또 그 생각한 두 수를 더하래요. 이제 곱한 수와 더한 수를 서로 합하면, 곱한 수와 두 수를 더한 수를 합하면 얼마가 된대요? 31이 된대. 이때 될 수 있는 두 수로 만들 수 있는 두 자리 자연수 중 큰 수와 작은 수의 차를 구하라 라고 했으니까 일단 xy가 뭔지를 두 수의 곱과 두 수를 합했을 때 31이 되고 둘의 차는 3보다 큰 것 중에서 일단 얘를 인수분해를 하는 거야. 인수분해, 완벽한 인수분해는 아니지만 인수의 형태로 만들어줘. 그러면 xx 만들어주고 여기다가 더하기 1을 하는 거죠. 더하기 1을 왜 했어요? y 플러스 1 만들어주려고. 그래서 얘도 31에다 1을 더하는 거죠. 이렇게. 그럼 여기 y 플러스 1이 공통으로 만들어지니까 y 인수분해 하시면 y 플러스 1에 32가 돼. 자, 이때 이 xy가 지금 1부터 9까지 수거든요. 1부터 9까지 수인데 이제 32 곱해서 32 되는 게 2 곱하기 16이 되고 4 곱하기 8이 되는데 y가 16이 되려면 두 자릿수가 돼야 되잖아. 근데 1부터 9까지니까 이건 나올 수가 없는 거고. 그죠? 그 다음에 이제 4하고 8에서 x가 3이면 되고 y는 뭐가 되면 돼? 7이면 되죠. 그래서 될 수 있는 이 xy, 얘네 둘은 또 차가 3보다 크잖아요. 그럼 이 조건에 맞는 거고, 될 수 있는 이 두 자리 수 중에서 큰 수와 만들 수 있는 두 자리 자연수. 그러면 x가 3이고 y가 7 또는 뭐 x가 7일 수도 있고 y가 3일 수도 있는 거죠. 차가 상관없는 거야. 일단 후보는 3하고 7이야. 그럼 만들 수 있는 두 자리 수 중에서 가장 작은 수는 37이고 가장 큰 수는 73이겠네. 둘의 수의 차를 빼라는 거야. 73에서 37 빼라는 거죠. 답은 4번이죠. 그 다음에 이제 5번 볼게요. 5번. 그래서 될 수 있는 숫자는 3, 7이고 큰 수가 73이고 작은 수는 37이니까 뺀 뭐가 된다? 이제 36이 답이다 라는 거고. 자, 5번을 보시면, 자, 이때 한 변의 길이가 AB인데 A가 더 큰 길이죠. 이때 AC의 중점을 D라고 하고 AD와 DB를 각각 한 변을 하는 정사각형 넓이를 S1과 S2로 하자. 이때 두 넓이의 차를 구하라. 얘도 그렇게 어렵진 않죠.
자, 보면 한 변의 길이가 A고 얘는 B야. 이 둘의 중점을 D라고 하재요. 이 D를 한 변으로 하는 정사각형 하나 만들고 또 요 D하고 요 B, large B를 한 변으로 하는 정사각형 만든 거야. 그죠? S1, S2. 그럼 우리 넓이라는 거는 이제 일단은 AD 길이부터 구해볼까요? AD 길이는 D는 A 전체 C의 중점이라고 했기 때문에 이 AD 길이는 2분의 A 플러스 B예요. 그죠? 2분의 A 플러스 B고. 자, DB 같은 경우는 어떻게 구하냐면 DB 길이는 A에서 뭐 빼는 거야? 2분의 A 플러스 B를 빼면 되죠? 그럼 얘는 2분의 A 마이너스 B가 되죠. 그래서 S2의 한 변의 길이는 2분의 A 마이너스 B예요. 그럼 다행히 이제 넓이의 차를 구하라고 했으니까 S1 같은 경우는 2분의 A 플러스 B의 제곱이 되고 S2는 2분의 A 마이너스 B의 제곱이니까 둘의 넓이 차를 구하시오. 합차 이용하면 되죠. 합차. 둘의 넓이 차. 그럼 S1과 S2는 2분의 A 플러스 B의 제곱에서 2분의 A 마이너스 B의 제곱을 뺀 거고, 이걸 합차를 이용하시면 합하면은 뭐가 없어지겠어요? A가 없어지고 B가 생기고, 빼면은 뭐가 생겨? B가 없어지고 A가 생기겠죠? 그래서 AB죠, AB. 답은 3번이죠. 3번. 그다음에 6번 갈까요? 6번. 자, 6번 두 원의 중심은 선분 AD 위에 있고 점 D는 BC의 중점이다. 이때 AD를 지름으로 하는 원의 둘레 길이를 10파이, 색칠한 부분의 넓이는 10루트 5파이라고 할 때 다음 A 값을 구하시오. 잠깐 여기서 끊고 갈게요.